네, 이번엔 정치권 동향을 대기자의 시선으로 짚어보는 목요정치클럽 기자대기자 시간입니다. 최병묵 전 티비조선 해설위원, 성한용 한겨레신문 선임기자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 기자님께서 발제해 오셨죠?
예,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이 계속되고 있고요. 또 어, 이른바 제삼 지대 빅텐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정치 현안 가지고 얘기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이르면 이달 안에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히는 방안을 이제 검토하고 있는데요. 어떤 질문이 그 나올지 이제 미리 사전에 알 수가 없는 기자회견의 형식보다는 신년 대담 형식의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어, 과연 이게 김건희 여사 이 논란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좀 어떻게 해결을 할지, 예, 최 의원님께서 뭐 답변을 해주실까요?
어, 사실 이 뭐 신년 대담이라는 것도 어떤 질문이 나올지는 모르죠.
네, 네,
원칙적으로 얘기하면. 어, 그런데 기자회견이라는 형태가 저는 더 바람직하다. 왜냐하면 그 추가 질문도 할 수 있고 뭐 이런저런 또 그, 그건 이제 대담은 뭐 한두 명이 하지만 사실은 그 기자회견은 여러 기자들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음,
이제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는 그 몰카 공작에 의한 피해자다 이렇게 그 얘기를 해왔는데 물론 그거는 뭐 저는 명백하다고 보입니다.
네,
다만 그러면 피해자다라는 것만 강조하고 끝난 문제냐 이게.
네,
왜냐하면 명품 파우치백을 일단 받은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거, 그 경위를 설명해달라는 게 저는 국민적 요구라고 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사과할 이유까지는 없는 것 같고 이게 경위가 어떻게 됐는지를 쭉 설명하고 정말 국민들이 납득할 수준까지 음, 이렇게 이해를 높여서 이제 설명을 하게 되면 아마 국민들 사이에서 아, 저 정도면 뭐 납득이 된다든지 아니면 저 정도면 사과할 수준 아닌가 뭐 이렇게 판단이 될 것으로 저는 이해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단 뭐 사과 여부는 설명을 먼저 들어본 뒤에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대통령의 어쨌든 입장을 먼저 들어보고 그 다음에 사과 여부를 판단해야 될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홍익표 이제 민주당 원내대표가 김 여사 명품 가방 수수 논란에 대해서 이게 단순히 사과로 끝날 게 아니라 검찰 수사를 해야 될 내용이다, 이런 입장을 이제 강조를 했는데요. 외신에서도 이번 사건 이제 좀 주목을 하면서 보도가 됐는데 이게 과연 어, 검찰 수사까지 가야 될 사안으로 보시는지 성 의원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사실관계를 잘 모르니까 어떻게 지금 단정적으로 얘기하기 어렵죠. 이건 민주당 원내대표 목소리는 아니고요.
네.
일반 국민도 아니 뭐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뭐 책임지고 처벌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잘 모르겠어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평생 검사하신 분 아닙니까?
음.
그럼 이거 사실관계를 파악해 보면 어, 이건 뭐 음, 범죄 행위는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도 있고, 어, 그럼 굳이 사과할 일은 없다, 설명만 잘 하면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이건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딱 떨어지는 사법처리 대상은 아니지만 이건 위법성이 있으니까 사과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음. 네. 음.
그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설명하느냐에 따라 달린 문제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이게 저는 어, 조금 더 한 발 더 나갔으면 좋겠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뭐 별, 별일 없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어, 이렇게 넘어가면은 국민들, 국민이 그 모습을 보고 과연 좋아할지, 이 객관성이 없잖아요.
음.
김건희 여사의 남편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부부간에 서로 뭐 저, 저렇게 설명하면 그걸 어, 납득을 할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마침 그 특별감찰관을 임명하는 방안에 대해서 뭐 한동훈 위원장도 얘기한 바가 있고 해서
네.
<clears throat> 이 법을 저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특별감찰관 법이라고 아예 따로 있더라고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일단은 여기서 감찰을 하는 거더라고요. 한 달 동안 감찰하고 좀 부족하면 또 연장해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부당하게 금품 향응을 주고받은 행위, 이걸 감찰하게 돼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이 범죄 혐의가 명백하면 고발하게 돼 있고, 아, 이건 좀 수사의 필요성이 있다 그러면 수사 의뢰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음. 음.
이제 검찰로 넘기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절차는 밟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이걸 거쳐야 그래도 일반 국민이 볼 때, 아, 특별감찰관이 저러, 감찰관이 저렇게 감찰까지 했는데 결론을 저렇게 냈다면 뭐 납득할 수 있다.
음. 음.
뭐 이렇게 매듭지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특별감찰관의 감찰, 이 조사를 받는 수순이 바람직해 보인다. 근데 뭐 현실적으로 뭐 시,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그 왜 그러냐면 현재 특별감찰관이 공석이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특별감찰관은 국회에서 정해서 대통령한테 뭐 세 명인가를 추천하면 대통령이 그 중에 한 명을 고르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러면 뭐 여당 한 명 추천하고 야당 한 명 추천하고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
그러면 대통령은 여당이 추천한 사람을 아마 그 고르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또 그 중립성에 대해서 야당에서 문제제기가 있을 거라고요.
음. 네.
어, 그렇게 돼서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또다시 야당이 문제제기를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 윤 대통령이 사실은 진정성 있게 설명을 하고 또 그 부분에 관해서 정말 문제가 있다면 어, 그러면 지금 현재 중앙지검에 배당이 돼 있습니다.
음. 네.
이미 고발 사건이.
네. 네.
음, 그러니까 그걸 지켜보고 뭐 만약에 그게 또 그 좀 부실하다 싶으면 뭐 그 다음에 이제 야, 여야가 또 협의를 해서 후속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네, 일단 그 윤 대통령에 관련한 그 입장 표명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년 대담 형식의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틀 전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 간에 이제 만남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갈등이 이제 봉합 국면에 접어들었는데, 갈등의 이제 원인으로 지목이 됐던 김경율 비대위원의 거취에 대해서 아직도 갑론을박이 이제 당내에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김 위원의 그 사퇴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일축을 했고, 하지만 당내에서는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 비대위원의 거취 문제 좀 그 당내에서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 어떻게 좀 결정을 내려야 될까요?
이거 좀 <clears throat> 쉽지 않은 문제일 겁니다. 이게 어, 김경율 비대위원이 사퇴를 한다. 그러면 한동훈 위원장이 그냥 음. 무릎 꿇는 거죠. 그래서 어, 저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 아바타 맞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앞으로 그러면 한동훈 체제로 총선을 어떻게 치르죠?
네.
<laughs> 걱정이 많을 겁니다. 또 사퇴를 안 하고 버티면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좀 망신을 당하는, 망신, 망신을 사는 이런 셈이죠. 그래서 이게 잘 모르겠어요.
네.
지금 힘겨루기가 진행 중이고, 그 지금 엉뚱하게 뭐, 아, 아, 민주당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야당 쪽 공격을 하는 쪽으로 이 방향 전환을 했는데, 뭐 그렇다고 이게 문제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든 김경율 비대위원의 거취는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또 그걸 뭐 어찌 어찌 해서 봉합을 해도 또 삼 라운드가 또 남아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일 라운드는 한동훈 위원장 어, 사퇴 문제였고, 이 라운드는 김경율 비대위원 사퇴 여부, 삼 라운드는 공천이죠.
네. 공천인가요? 네.
<laughs> 용산 출신 어, 이 대통령 참모했던 사람들을 어, 국민의힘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어느 정도 뭐 배려하느냐, 말 그대로 공정하게 공천을 해서 음.
음.
과감하게 탈락시키기까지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총선까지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네, 뭐 항간에서는 김경율 이제 그 위원이 선거 전에 본격적으로 이제 뛰어든 다음에 스스로 뭐 사퇴하는 이런 모양새가 하나의 좀 출구 전략이 될 수 있지 않느냐는 얘기도 나와요.
아니 그렇죠. 아니 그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비대위원은 이제 비상시가 아니고 정상이라면 최고위원격에 해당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최고위원이 이제 그 형식상으로 보면 공관위에서 결정한 걸 최고위원회에서 최종 확정하거든요.
네.
근데 자기가 출마한다고 하면 이게 선수가 심판으로 뛰는 거하고 거의 마찬가지 아니냐, 이제 이렇게 판단이 되죠.
네. 음.
그런데 지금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 김건희 여사 명, 명품 파우치백 논란과 관련해서 김경율 비대위원을 사퇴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지금 사퇴하면 명품백 때문에 사퇴하는 게 되는 거고, 음.
네.
만약에 시간을 가지고 좀 나중에 사퇴하면 그거는 뭐 일종의 중립성 문제, 출마자의 중립성 문제 때문에 사퇴하는 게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절충점을 찾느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결국 선택의 문제인데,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용산 대통령실의 요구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요구가 정말 김경율 비대위원의 즉각 사퇴를 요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적당한 시점의 사퇴를 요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무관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음.
근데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뭐 김경율 비대위원의 사퇴는 뭐 쟁점은 아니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 그런 걸 보면 아마 몇 별로 용산에서 그렇게 김경율 비대위원의 사퇴를 요구하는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요, 복잡할 겁니다. 이게 지금 사퇴하나, 나중에 뭐, 어, 중립성 문제로 사퇴하나, 사퇴하는 순간, 아, 김건희 여사 때문에 사퇴하는 것이다라고 일반 국민은 받아들일 것 같고요. 어, 이분이 이 김경율 회계사 보통 분이 아니에요. 이게 시민운동을 굉장히 오래 했고요. 참여연대 활동을 하시다가, 아, 이건, 어, 어, 조국 사태 때 이거, 어, 이제, 어, 어떤 그 민주화운동하고 시민운동 하던 이런 사람들의 이중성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참여연대 그만두고 조국 흑서 책까지 낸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이 취재하는 기자들이 이렇게 통화를 할 때 보면 굉장히 좀 어떤 그, 그 진중함, 진지함이 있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예, 이분이 마포을 출마하겠다고 선언을 스스로 결정한 겁니다. 이게 한동훈 위원장이 시킨 게 아니거든요. 그 이거 그렇게 쉽게 접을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나중에 적절하게 핑계를 대서 접는다?
네.
제가 볼 땐 별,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본인의 거취를 결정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고 보시는 건.
아니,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다니까요.
음.
예, 이거 사퇴시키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용산에서.
당분간 그냥 쭉 갈 것이다.
예, 그냥 쭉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비대위원 사퇴 문제, 그다음에 출마를 접는 문제, 또 그 두 가지도 서로 다른 거죠.
네. 역시 이제 김경율 비대위원의 거취를 둘러싸고도 굉장히 좀 복잡하게 좀 얼, 상황이 얽혀 있는 그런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용산의 의중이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용산의 의중, 그, 그중에서 이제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쟁점이 아닐 수도 있지만 쟁점으로 생각한다면 대통령실, 그중에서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가 이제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가운데 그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과 양향자 대표의 한국의 희망이 제삼 지대의 첫 물꼬를 트는 합당을 했습니다. 다음 수순에 당연히 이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이낙연 위원장의 새로운 미래는 그 미래대연합과 공동 창당을 준비하면서 이른바 그 중텐트를 이제 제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렇게 이제 중텐트끼리 모이고 나중에 큰 바다에서 만나는 빅텐트가 성사가 될 수 있을 것인지 현재 상황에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게요, 어, 이게 우리가, 어, 이낙연 전 총리하고 민주당 탈당한 국회의원 세 명하고는 그냥 금방 당을 하나로 합칠 걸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은 모양이에요.
네. 음.
지금 아직 날짜도 못 잡고 있다고 합니다. 뭐 좀 삐그럭삐그럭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뭐 중텐트 만들어서 빅텐트로 합치고 이게 그림은 멋있어 보이는데 이게 그렇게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 같지 않아요.
음.
또 일단 이준석 신당하고 이제 양향자 신당, 한국의 희망이죠.
네.
합당 선언을 했는데 뭐 거긴 그럴 수 있는데 그럼 금태섭 전 의원이 추진하는 그 신당하고는 어디하고 먼저 할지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정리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음.
이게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의 태도가 어, 좀 여전히 애매합니다.
네.
이걸 이, 이낙연 어, 전 총리 또 민주당 탈당한 의원들하고 이렇게 손을, 손을 잡는 게 좋은지 아닌지. 어, 오늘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국공합작을 하려면 일, 일본이 쳐들어온다, 뭐 이런 뭐 명분이라도 있어야 된다. 음. 근데 그 사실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 지금 이낙연 전 총리는 아무래도 뭐 김대중, 어, 노무현, 뭐 문재인 정부의 어떤 가치와 정책을 계승하는 사람이고요.
네.
민주당 탈당파 세 명 의원도 아마 그럴 겁니다.
음.
아, 그런데 이준석 대표가 그 노선인가요? 아닌, 아닌 것 같아요. 이 경제복지 분야도 다르고요. 특히 외교안보 쪽은 아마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 하나도 안 맞춰보고 우리 무조건 제삼 지대에서 만나서 새 당을 만, 만들어야 된다. 이게 얼마나 명분이나 이런 게 있는 건지 그걸 먼저 채워야 된다라는 이준석 어, 대표의 말에 좀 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되긴 될 수가 있지만 뭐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지는 않다.
네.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념과 정책의 차이가 이제 좀 그 많이 있는 고 이준석 대표, 이낙연 대표, 소위 말하는 그 낙준연대가 합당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그 명분이 분명하게 좀 있어야 된다라는.
그렇죠. 최소한의 명분하고 가치가 있어야죠.
알겠습니다. 현재 그 제삼 지대가 이제 가장 민감하게 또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공천권을 어떻게 할 것인가. 뭐 공천권 배분이 또 이제 가장 현안이 아니겠습니까? 그 이준석 대표는 이제 이낙연 어, 위원장이 불출마를 이제 선언한 이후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험지 혹은 이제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이제 좀 출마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연말까지는 이준석 대표가 이낙연 대표에게 좀 러브콜을 보내는 그런 이제 기류였는데 그 새해 들어서 좀 기류가 좀 바뀌기도 했고 또 이낙연 대표가 오히려 이준석 대표에게 좀 이렇게 어, 손을 내미는 듯한 그런 모양새가 연출되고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이 좀 바뀌었는데 앞으로 제삼 지대의 상황 좀 그 최 의원님은 어떻게?
글쎄, 근데 저는 원래 이 제삼 지대가 함께 모여서 빅텐트를 만들자 하는 데에 대한 그냥 그 어떤 개괄적인 그 합의가 있었던 걸로 제가 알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이후의 상황을 보니까 음. 여론에 따라서 굉장히 출렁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준, 어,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이제 그 이낙연 그 신당보다 조금 더 나오니까 여론, 여론조사를 하면 그러면서부터 이제 아, 이준석 대표가 뭔가 주도권을 자기 중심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것 아닌가 하는 발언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여론조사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 사이에 원래부터도 간격이 굉장히 큰데 지금은 이제 불신이 또 쌓이고 있어요.
네.
우리가 뭐 그 대체적으로 지난번에 공감대를 이뤘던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은 뭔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일들이 자꾸 벌어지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른바 중텐트라는 걸 먼저 지금 한 모양인데 자, 이렇게 빅텐트를 그림을 그리다가 중텐트라는 단계를 하나 거친다.
네.
이렇게 되면 저는 빅텐트가 될 가능성 그만큼 줄어든다고 봅니다.
어.
어, 이거는 이제 처음부터 빅텐트로 이거는 단번에 가지 않으면 그야말로 어찌 보면 묻지마 빅텐트 계열로 가지, 가지 않으면 뭐 중텐트를 거치고 뭐, 뭐 이, 그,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대로 하고 이렇게 되면 점점 더 멀어지는 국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빅텐트의 그림은 가물가물해진다.
처음부터 빅텐트로 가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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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이제 과정을 거치게 되면 얽히고 설켜서 더 복잡하게 되고
복잡하고 더 어려워진다는 거죠.
꼬이고 꼬여서 빅텐트로 가기 힘들어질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동안 이제 그 이낙연 위원장이 여러 차례 이제 불출마를 선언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준석 대표를 비롯해서 여기저기서 험지 출마 혹은 이제 광주 출마 뭐 이야기가 나오면서 최근에 이제 광주 출마 가능성을 열어둔 상황인데요. 이낙연 위원장을 이제 압박했던 이준석 대표를 포함해서 양이 대표 어, 출마를 과연 할지, 이준석 대표는 뭐, 뭐 할 게 기정사실인 것 같습니다. 한다면 어느 지역에 또 출마를 할지, 네, 최 의원님부터 들어볼까요?
어, 최근에 전체적인 국면을 보면 이낙연 전 대표가 이제 이준석 대표가 요구하는 부분을 될 수 있으면 어떻게 수용을 해서 어, 이준석 전 대표가 이 그물망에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음.
수용하려고. 네.
아마 그런 포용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돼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이것도 검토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원래는 불출마 아니겠습니까?
네.
불출마 본인이 선언했잖아요.
네.
그 불출마 얘기는 사실은 미국 갔다가 귀국 갈 때부터 지금까지 일관된 입장이에요.
음.
그런데 그걸 와서 지금 갑자기 뒤집으라 하는 것까지도 이낙연 전 대표는 지금 검토를 하겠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 요구를 이제 많이 들어주고 어, 이렇게 돼서 이제 일종의 뭐 이낙연 전 대표 측 입장에서 본다면 도망가지 못하도록 어, 자꾸 이제 뭐 우리 안으로 이렇게 가두려는 듯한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는데 음.
음.
반면에 이준석 대표는 지금 거기서 자꾸 벗어나려고 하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가져요.
네.
저희가 보기에는 이제 이낙연 전 대표의 이 신당에서 이낙연 전 대표만큼 그 표를 모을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본다면 그러, 그래서 아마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월이나 이때쯤 가면 이재명 대표와 연관된 그 어떤 일 심 선고 같은 것들이 나오, 나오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호남에서 과연 이준석, 아니, 저 이재명 대표를 가지고 총선을 칠 수가 있겠는가 하는 회의론도 나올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를 감안한다면 저 같으면 광주 출마를 강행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음. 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광주 출마를 이제 예상을 하셨고요. 만약에 이제 출마를 한다면, 예, 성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별로 예측하고 싶지 않아요. 음. 이게 왜 그러냐면 본인도 생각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아침에는 출마할까? 그러다 저녁에는 아니다, 뭐 이럴 수도 있고요.
네.
어, 일단 광주 전남 민심이 이낙연 전 총리한테 별로 호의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아, 네.
또 이낙연 전 총리는 지금까지 선거 치러서 별로 져본 적이 없어요.
음.
지난번 대선 후보 경선에서 이재명 후보한테 진 게 아마 처음 아닌가 싶습니다. 그전에 국회의원도 그렇고 전남지사 경선도 그렇고 선거도 그렇고 다 이겼었거든요. 그래서 이 낙선에 대한 그, 어, 경험이 <laughs> 별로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좀 두려워하지 않을까, 어, 이런 변수도 있고요.
네.
어, 또 이,
광주에 출마한다면 민주당 후보와 대결에서는 좀
광주는 뭐 지역구가 광주의 어느 지역을 출, 출마하든 별 관계 없다고 합니다.
네.
그 광주 내부에서는 그 약간 뭐, 뭐 어떤 그 다 비슷하다고 그래요.
네.
예를 들면 전남의 그 영광 안평으로 가라 이런 뭐 의견도 있는데 거기는 뭐 옳지 않다고 해요. 이개호 의원인가요? 그 이낙연 전 총리하고 굉장히 친한 분이 아마 그쪽에 계신 모양인데, 어, 자기 이제 직, 직속 좀 그 계보 비슷한 어떤 그분하고 선거를 치르는 건 일, 옳지 않은 것 같고요.
네. 음.
만약에 한다면 광주에 출마할 것이다 이렇게들 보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도 이게 약간 결정장애가 좀 있는 분이고 그래서요.
네.
좀 두, 두고 봐야 됩니다.
이, 이준석 대표가 출마한다면 어느 지역으로?
이준석 전 대표도 뭐 노원병에서 세 번 떨어졌죠.
네.
그래서 이준석 대표 별명이 마삼중이죠. 마이너스 삼선 중진. 그 노원병에서만 세 번 떨어졌는데, 그런데 다른 데로 출마하면 좀 비겁해 보이지 않나요? 거기가 어차피 험지고 거기서 승부를 보는 게 옳다 뭐 이런 건데, 아무튼 이준석 대표 어디를 출마할지 제가 개인적으로 별로 예측하고 싶지는 않고요.
네. 노원병. 네. 음.
다만 이런 게 있어요. 이 양쪽에서 서로 이를테면 뭐 이왕이면 이낙연 전 총리가 계양에 가서 이재명 어, 대표하고 뭐 싸워라 뭐라든가, 예, 또 어, 이준석 대표는 그러지 말고 분당에 가서 안철수하고 싸우면 이번 선거에 뭐 대박이 날 것이다.
네. 그런 목소리도 있죠. 네.
예, 주위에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건 정치 도의상 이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네.
이거 예, 국회의원이 자기 어느 지역에 출마할 것인가는 굉장히 신중의 신중을 예, 거듭해서 결정해야 되고 또 그 지역 유권자들이 받아줘야 되는 문제예요.
네. 음.
이걸 너무 이 총선을, 이 선거를 게임의 법칙으로만 보는 것 같아서 좀 지켜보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마지막 이슈는 어, 최근에 이제 국민의힘을 탈당한 이언주 전 의원의 거취 행보에 대한 건데요. 예, 이언주 전 의원에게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이제 전화로 이제 복당을 권유를 한 상황입니다. 외연 확장에 이제 뭐 그런 의미가 있다. 뭐 하지만 이 전 의원이 과거 민주당을 탈당한 경력이 있었고 또 문재인 정부를 강하게 이제 비판을 해온 만큼 일단 들어온 상황이 되더라도 내부에서는 지금 어, 일단 사과를 해야 된다 그런 목소리도 많이 나오고 있고 당의 정체성에 맞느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언주 전 의원의 복당, 복당이 이제 민주당으로 하게 된다면 어쨌든 여섯 번째 이제 그 당을 선택하게 되는 상황인데요. 민주당이 총선과 관련해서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또 이언주 의원의 복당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두 분의 마지막 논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분란만 일으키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재명 대표는 이제 그 현재 반윤이다, 뭐 이런 점 때문에 아마 이언주 전 의원을 끌어들여서 뭔가 방패막이로 좀 삼고자 하는 뜻이 있는지 모르겠으나 이언주 전 의원의 그동안의 이 정치 유전을 보면 음.
네. 네.
정말 혹독하게 그 민주당을 비판했었거든요.
네.
어, 민주당 소속이었고 탈당하면서 민주당을 비판하고 국민의힘 소속으로 들어와서 또 민주당을 비판한 이 그 기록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해명하기 시작하면 민주당 복당 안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공격을 많이 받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는 그 지금 들어가서 당내에서도 저렇게 불만이 많은데 아마 뭐 확장성 뭐 그런 것들은 본인의 과거 바, 그 발언에 발목이 잡혀서 별로 그 아마 거둘 만한 수확이 없을 것이다.
음. 네. 음. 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 상황에서 왜 이언주 전 의원에게 러브콜을 보냈을까요?
예, 그렇지 않아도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마침 우연히 좀 통화를 했는데요. 어, 이런 거라고 합니다. 이언주 전 의원 설명은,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이렇게 뭐 탈당하는 의원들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도 있다.
네.
뭐 이제 이런 걸 좀 보여주기 위한 측면이 있는 것 같다고 하고요.
음.
물론 이제 반 윤석열 뭐 이런 정치적인 상징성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입당 요청을 하면서 이제 복당 요청, 입당 요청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 다른 지도부하고는 그렇게 긴밀하게 협의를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민주당 안에서 좀 마찰이 있는 것 같고요. 이언주 전 의원으로서는 뭐 어디 입당을 해서 뭐 어디 험지 출마해서 뭐 떨어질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여기서 역할을 하거나 어, 뭐 꼭 백 퍼센트 출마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명분과 뭐, 어, 실질적인 이해관계를 잘 에, 조율을 해서 어, 결정을 하고 싶어 하는데 아직도 결정을 안 했다고 그래요.
음.
저한테도 의견을 묻길래 그걸 기자가 해줄 얘기는 아니고, 다만 이건 계산에 의해서 나오는 게 아니니까.
아, 이언주 의원이 직접 좀 그 자문을.
아니, 자문이 아니죠. 그냥 이렇게 편하게 통화를 하면서 의견을 묻길래 그건 계산을 할 문제는 아니고 직관과 또 가슴에 따르는 게 좋겠다.
네, 네.
그냥 그런 얘기를 좀 편하게 해줬습니다. 저도 어떻게 결정을 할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네.
본인도 어제 그 방송한 인터뷰에서 꼭 출마를 뭐 전제로 한 뭐 그런 건 아니다라고 밝히더군요.
예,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향후 또 이언주 전 의원의 행보도 살펴보기로 하고요. 오늘 두 분의 마무리로 한 줄 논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 위원님부터 들어볼까요?
음, 저희가 초반에 사실 김건희 여사의 명품 파우치백 얘기를 했었죠.
네.
어, 근데 이게 나온 지가 벌써 두 달 정도 됩니다. 음. 그동안에 이제 윤석열 정부의 그 용산에서 이 부분에 관해서는 뭐 거의 공개적으로는 나온 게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뭉갠다 뭐 이런 이제 비판을 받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아마 이제 입장을 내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한 줄 논평을 만시지탄의 명품백 해명으로 하겠습니다.
네. 성 의원님.
네, 저도 비슷한 건데요. 이 어, 신년 대담은 아무리 봐도 좋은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어, 신년 대담하면은 일반 국민이 볼 때는 아, 저거 짜고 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게 기자, 기자회견을 해서 좀 정면 돌파를 하는 게 옳다고 봅니다. 옛날에 그 와이에스 어, 김영삼 대통령처럼 이제 뭐 어떤 대도무문 <laughs> 이런 방식으로 기자들이 좀, 어, 어, 곤란한 질문을 던, 던지고 대통령이 좀 뭐 좀 곤혹스러워하는 표정을 지으면 어떻습니까?
네.
그게 좀 더 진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한 줄 논평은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향, 향해서 좀 조언을 드리는 어, 기자회견으로 정면 돌파하라라고 하겠습니다.
네, 대통령의 오히려 그 좀 당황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이 국민들에게는 오히려 진정성 있고 진솔하게 다가갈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의 한 줄 논평까지 들었고요. 오늘 목요정치클럽 기자대기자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병묵 전 티비조선 해설위원, 성한용 한겨레신문 선임기자와 함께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에 대한 출구 전략, 그리고 이언주 전 의원의 민주당 복당 공방에 대한 오늘의 전국 현안을 살펴봤습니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